짜잔!
그죠?
짜잔!
이게 뭐예요?
짜잔!
와우.
오늘, 새, 오늘 새로 산 롱기누스입니다. 입니다. 미라지 롱기누스.
아, 미라지 롱기누스예요? 어떤 능력이 있어요?
일단 파워가 가장 세고 이 미라지 파브린도 날려버렸습니다.
아, 시합을 한번 해볼까요?
쓰리, 투, 원, 고!
방금 누가 이겼죠?
내가 이렇게 버스트 시키고 아까 나가면서 내가 이렇게 나간 거야.
아, 미라지 롱기누스가 미라지 파분이를 버스트를 먼저 시켰고 롱기누스는 over finish가 됐겠네요.
네. 어, 파워가 장난 아니죠?
오.
쓰리, 투, 원, 고!
어, 일 대 일입니다.
쓰리, 투, 원, 고!
자, 어떻게 된 거죠?
농기, 미라지 롱기누스가 미라지 바브린을 스램 시켜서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로 롱기누스가 이겼네요.
떠요?
네, 됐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걸 슈퍼킹이라서 칩을 뺄 수 있습니다.
칩을 뺄 수 있어? 아, 여기 칩을 뺄 수가 있구나.
이번에는 이 디아골로스를 잘자는 바꿔서 한번 대결해보겠습니다.
어? 뭘 찾으시는 겁니까?
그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롱기누스 대 디아골로스입니다.
롱기누스 보여줘. 롱기누스 대 디아골로스.
양을 바꿔줘.
쓰리, 투, 원, 고.
두, 아,
원. 어, 폭주하고 있습니다.
Yes.
누가 이겼나요?
이번엔 롱기누스가 이겼습니다. 이 메탈이랑 이게 같이 있어가지고 더 강력한 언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 여기, 여기 봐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쭈쭈쭈쭈.
<laughs> 이거 보여줘.
안녕하세요.
인사 끝난 거야?
응, 주고
아, 이거 보여줘야지.
주고 쭉 뽑고 끝났습니다.
쭉 뻗어.